지어유 올리시님은요. 앞에 별이 세 개 있고요. Y U N and 라푼젤 님이고요. 여잔 이게 문제다. 아무한테나 다 잘해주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고 호감을 가지다 혼자 좋아해버려서 결국엔 자기만 상처받고 자기만 힘들어지게 되는 거.
시작되시길 바래요.
남잔 이게 문제다. 이 여자 저 여자 다 잘해주다가 한 여자가 자기 좋아한다 싶으면 그 여자 아무 감정 없이 만나주다가 질리면 차버리는 거. 질질 끌지 말고 솔직히 말해. 네 지겹다. 꼴보기 싫다. 징그럽다. 소름 돋는다. 더럽다. 나도 그럼 너 같은 거 그냥 잊고 살 수 있어. 내가 뭐 네가 쉽게 내뱉는 몇 마디에 죽기라도 하겠어? 몇 번 울다가 지치거나 미친년처럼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겠지. 지금처럼 이렇게 쉽게 끝난 우리 둘. 서로 얼굴도 보고 살지 말자. 마주치지도 말고 서로 안부 듣지도 관심 갖지도 말고. 나도 잘 살 수 있어. 너가 지금 네 옆에 딴 여자 끼고 있는 것처럼 다른 남자애들이랑 말도 하고 놀기도 하고 사소한 스킨십 정도 더 이상 <clears throat> 다른 애들 질문 회피하지 않, 않아도 되고 애들 눈치 보면서 생활하는 것도 이젠 끝. 너 없이 이곳저곳 친구들이랑 자유롭게 다, 돌아다닐 수도 있고 네 생각하면서 울고 남들한테 다독임 안 받아도 되고 말이야. 혼자 방에서 질질 짜고 힘들어하는 일도 없겠지. 너 걱정 안 할 거야. 다른 여자애들처럼 밥 잘 먹고 몸조심하고 잘 살아. 평생 안 볼 것처럼 말하더니 며칠, 몇 주일, 몇 달 후면 잊지 못하고 매달리면서 혼자 생떼 쓰잖아. 이런 것들이 남자 하나 못 잊고 매달리는 게 과반수. 난 네가 어떻게 살던 무관심하려고.
뵙네요.
뭐 이래도 넌 지금처럼 나한테 별 관심 없겠지. 네 같은 새끼 관심 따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. 지금 내 양 두 손 맞대고 때 나올 정도로 손 싹싹 비는 거야. 네 만나기 전처럼 웃고 살 수 있게 해달라고. 공감하시나요? 크크. 맞죠 하셨지요? 흐. 즐거운 저녁 보내요. 요래 돼 있고요. 추천은 두 개 돼 있는데요. 헤어진 여자가 헤어진 남자한테 하는 말인 것 같아요. 음, 그런 것 같네요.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